효정 씨가 삼천포의 한 자선 박람회의 특별한 역할, 즉 음식 가판대 주인으로 등장하여 온라인 커뮤니티를 감동시켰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참석한 것뿐만 아니라 대대로 내려오는 건어물 요리, 해산물전, 그리고 아이들이 좋아하는 간식까지 모든 메뉴를 직접 준비했습니다. 그녀는 이번 목표가 지역 내 어려운 환경에 처한 아이들의 학업 비용을 지원하기 위한 기금을 모으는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효정 씨는 행사 장소에 도착하여 직접 디자인한 주방 수건으로 가판대를 꾸미고 물건을 진열했습니다. 많은 팬들과 지역 주민들은 그녀가 직접 요리를 하면서도 즐겁게 사람들과 이야기하고 시식을 권하는 모습에 놀랐습니다. 앞치마를 두르고 장갑을 낀 채 환하게 웃으며 서빙하는 효정 씨의 모습은 모두에게 따뜻함을 느끼게 했습니다. 두 오빠인 서진 씨와 효영 씨도 몰래 와서 동생을 응원하며 음식 나르기와 손님 초대를 도왔고 그 결과 가판대는 박람회에서 가장 붐비는 곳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세 남매의 가판대 분위기가 즐겁고 아늑한 작은 가족 파티 같았다고 평했습니다. 행사가 끝난 후 모금된 전체 금액이 어려운 아이들을 위한 장학금으로 전달될 것이라고 발표되었습니다. 효정 씨는 자신의 작은 행동이 더 많은 사람들이 불우한 환경에 처한 이들을 돕는 데 동참하도록 영감을 주기를 바란다고 감동적으로 말했습니다. 팬들은 그녀와 가족의 따뜻한 마음에 칭찬하는 댓글을 많이 남겼습니다.